반갑습니다. 금장다육입니다. 자, 오늘은 요 아이, 어, 얘네, 얘, 얘를 며칠 전에 하엽제다가 봤는데 세상에나 여기에 그 뭐죠? 깍지가 엄청 많은 거예요. 그래서 이 얘가 아르제거든요. 자, 아르제가 이런데 깍지 참 잘 생기더라고요. 역시나 여기 생겨가지고 뽑아서 자, 소독도 하고 씻고 어, 솔로 문지로 다 했는데 어제 와서 보니까 또 아직 남아 있어서 어제 또 이 차로 소독을 했어요. 그래서 오늘 나와서 봤는데요. <laughs> 아직도 남아있더라고요. 여기 보시면 밑에 지금 아가들이 엄청 많아요. 지금 목 주변 밑으로 이렇게 아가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사이사이에는 이 솔이 안 들어가가지고 음, 그래서 여기 씻었는데도 이렇게 오늘 보니까 또 남아있어서 으, 진짜 깍지 너무 싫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충 조금, 조금씩 조금씩 남아있어서 걔네들을 이쑤시개로 <laughs> 다 제거를 했는데 지금 손등에 보이시죠? <laughs> 자, 요 아이 이제 대충 얘네 깨끗하게 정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요 아이를 심어줘야겠죠? 얘가 저번에 좀 뭐죠? 화분이 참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. 그래서 아, 분갈이 하고 싶다라고 생각했었는데 귀찮아서 그냥 놔뒀었는데 깍지가 생기는 바람에 예쁜 화분으로 다시 분갈이를 해주겠습니다. 자, 아르제를 요 화분에다가 심어볼까 합니다. 요 화분도 사이즈 이렇게 크거든요. 보면 지름이 한 이 정도, 한 십팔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십팔 센티미터 정도. 어, 그래서 요 아이를 요 화분에다가 심어볼까 합니다. 화분도 예쁘죠? 큼직하니. 지금 자구들이 너무 많이 달려가지고 일단 먼저 굵은 마사를 깔아놨습니다. 자, 소중한 아르제. 저 아르제 되게 좋아하거든요. 자, 아르제 지금 사이즈가 굉장히 크죠? 음, 여기 다 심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밑에 아가들이 많아서. 자, 이 아이를 이렇게 잡고, 그죠? 아르제가 묵으면은 색감이, 어, 약간 연노랑빛 요런 색감을 띠는데, 띠면서 지금 얘도 중간에 이렇게 보시면 조금 남아 있잖아요. 핑크색 깨멍이 중간으로 엄청 예쁘게 이렇게 깨멍이 딱 드는데 정말 예뻐요. 생장점 주변으로, 가운데로. 아, 정말 깍지만 아니면 정말 좋겠는데. 아르제도 보면 제가 판매 영상을 찍을 때 보니까 꾸준히 인기가 있더라고요. 아르제가.
가격도 괜찮고 얼굴도 너무 매력적이고. 이렇게 흙을 넣어주고, 그 다음에 요거 제 전용 요 핀셋으로 꾹꾹 눌러주겠습니다. 아르제가 제법 많았는데 여러 개가 있었는데 판매 영상 찍을 때 많이 판매가 되고, 아르제가 지금 큰 아이는 요거 하나 남아, 남은 것 같아요. 작은 아이가 지금 키우고 있는 게 몇 개가 있고, 저희 매니아분 거 아르제 정말 큰 군생을 봤는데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. 진짜 소장하고 싶을 만큼 그때는 색감이 진짜 완전, 아, 연한 오렌지빛도 나면서 노란빛이 되면서 요 가운데 요렇게 요런데 핑크색 깨망이 빠빠빠박 있으면서 진짜 꽃보다도 더 예뻤어요. 한 다발 꽃같이. 자, 이렇게 했고, 그 다음에는 아이고, 덮개를 덮어줄게요. 분갈이 할 때 보면 되게 기분이 좋지 않나요? 저는 분갈이 할 때 어, 어떨 때는 할 게 많으면은 아, 이거 언제 하지 막 이런 생각도 드는데 막상 해보면 예쁜 화분에 딱 심겨 놓으면 참 기분이 참 좋더라고요. <laughs> 보고 있는데. 자, 이렇게 쏙쏙쏙쏙 밀어 넣어주고, 자, 그러면 아르제 분갈이, 어, 완성입니다. 요 안에 아가들도. 자, 금방 하죠? 끝. 자, 예쁜 아르제입니다. 자, 화분하고 어울리나요? 이거 나중에 연핑크랑, 아니, 연한 노랑이랑 이렇게 진한 핑크로 이렇게 올 거니까, 자, 요 컬러 화분에다가 심어봤습니다. 아르제입니다. 예쁜 아르제. 깍지에서 무사하기를. 자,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.